고기가 왔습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일단 생갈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찌개가 왔네요. 소고기 된장찌개. 예. 맛이 어때? 맛있어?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고기가 맛있게 익어갑니다. 기본만 시켜 먹고 가려고 합니다. 하도 궁금해서 왔습니다. 한번 맛을 볼까요? 음, 맛있네요. 어, 한우 못지않게 맛있네요. 된장찌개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된장찌개 소고기 된장찌개. 야, 소고기가 막 엄청 많이 들었네요. 음, 소고기만 해도 이거 밥 한 공기 다 먹, 두 그릇 먹겠다. 이것만 해도 저녁 한 끼는 되네요. 한 접시 삼만 삼천 원 생갈비. 음, 다음에 또 올 것 같은데요. 너무 맛있네. 맛 괜찮지? 음, 고기가 너무 맛있고 안에 된장찌개에도 고기가 너무 많이 들었네요. 음, 된장찌개만 갖고도 배부르네요. 아우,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 어? 너무 잘 먹네. 오늘 처음으로 먹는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괜찮은지 몰랐네요. 모르겠네요. 된장찌개도 너무 맛있고 고기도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생갈비 삼만 삼천 원, 양념갈비 삼만 천 원, 일 인분에 만 칠천 원, 안창살 삼만 원, 동인동 식신갈비 삼만 원.
된장찌개도 너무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오늘 먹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